나는 자라요. 나는 작아요. 엄마 품에 폭 안길 만큼 아주 작아요. 그렇지만 나는 자라요. 하루하루 아주 조금씩 조금씩. 단추가 단추구멍으로 들어가고 내 발이 양말 속으로 들어갈 때에 밥을 입안에서 오물오물 씹는 순간이나 물이 목구멍을 지날 때에도 색종이를 오려 종이에 딱 붙이는 순간이나 내 이름을 쓸 때에도 나는 자라요. 놀이터에서 같이 놀던 친구가 안녕 하고 가버릴 때나 벽지무늬가 왜 딱 맞지 않을까 생각할 때나 꿈속에서 거북이랑 하늘을 나는 순간에도 나는 자라요. 엄마한테 혼나서 눈물이 비처럼 떨어질 때 동생을 꼭 껴안아주는 순간에도 나는 자라요. 오른쪽으로 가던 구름이 다른 구름과 만날 때나 강에서 놀던 아기 오리가 엄마 오리를 만날 때에도 나는 자라요. 처음으로 비행기를 타 심장이 쿵쾅거리는 순간이나 처음으로 무지개를 보고 심장이 두근두근 거리는 순간에도 나는 자라요. 그 순간들이 모여서 나무처럼 쑥쑥 꽃잎처럼 활짝 나는 자라요. 엄마를 내 품에 꼭 안아줄 수 있을 만큼. 우리 친구들 잘 자요.